네, 일월 삼십일일 저녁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어서 대형주 향후 전략 두 번째 영상, 현대차, 기아차, LG전자, SK텔레콤, 이노베이션 다섯 개 종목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경우의 수를 따져서 어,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건지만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들은 SK이노베이션을 제외하고는 현대차, 기아차, LG전자, SK텔레콤은 어, 우리 채널에서 수없이 이전에 어, 파동 카운팅으로 음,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그리고 실제 매수, 매도를 한 번씩 하고 어떤 것들은 이제 쪼우다가 어, 순식간에 올라가 버려서 저번 달에 네, 뭐 매수를 못한 종목들도 있는데 어, 이번 영상에서 어, 각 종목의 파동 카운팅이나 이런 것들은 생략을 하겠고, 지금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딱 하나죠. 네, 뭐 미국 장도 떨어졌겠다. 네, 미국 증시도 떨어졌겠다. 지금 당장 내일부터 조정이 일어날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각 종목들이 조정이 일어난다면 어느 수, 부분까지 조정을 받고 반등을 한다면 어디까지 반등을 할지, 그리고 얘네들이 조정과 상관없이 세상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이번 달에 만약에 증시가 바로 반등을 해서 상승을 한다면 이 각 종목들을 우리가 어디까지 어, 기대해 볼 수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추가로 다시 한번 매수를 한다면 어떤 모양이 됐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지 그것만 볼게요. 네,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어, 제가 오른쪽 위에다가 일 분 삼십팔 초 네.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엇 파동 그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오른쪽 위에다가요. 네, 그 영상을 참조하시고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 말미에도 넣어 드릴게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경우의 수 두 개죠. 네, 증시가 곧바로 회복한다면, 아니면 이번 달에 이제 증시가 코스피 차트를 보면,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코스피 차트를 보면 얘가 월봉으로 보면은 네, 이건 최악의 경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명목상 최악의 경우지, 어, 이 라인까지는 한번 떨어졌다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어서 제가 이제, 어, 지난 영상에서 몇몇 종목들이 어떤 라인까지는 떨어져야 된다. 이, 뭐 어떤 거였죠? 뭐 예를 들어서 현대차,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음, 지난주였죠? 네, 십칠만 오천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뭐 각 종목들이 떨어질 수 있는 그 라인을 정해드렸더니 몇몇 분들이 아니 따블맨, 대형주가 그렇게 무너지면 우리나라 증시가 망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그러면 잡주들이 올라와요. 네, 대형주가 어떤 특정한, 어, 반등 라인을, 어, 찍고 올라온다고 해서 그 찍는 과정에서 증시가 와라락 무너지는 게 아니라, 만약에 증시도 같이 조정을 받는다면 조정을 받는 거고, 어, 대형주가 여러분들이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대형주들은 지난 십 년간 횡보만 했어요. 네, 차트를 한번 봐보세요. 각 종목들의, 어, 최근 팔 년, 구 년, 십 년간 이제 작년부터 주식을 하신 분들이 대형주들이 워낙 많이 오르니까, 어, 원래 이렇게 대형주는 잘 가는 것처럼 생각을 하거나 그렇게 말하는 일부 그 주식 어, 전문가분들도 있는데, 네, 대형주들은 지난 십 년간 항상 그래서 우리는 오파가 나오는 것을 어, 예상하지 않고 항상 두 번의 상승에서 끝날 거를 지난 십 년간 그 학습을 해왔기 때문에 대형주를 섣불리 건드리지 못하다가 이제 작년부터 대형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대형주가 뭐 조금 무너진다고 해서 증시가 망하고 모든 종목을 다 팔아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대형주가 어, 조정을 받거나 무너지게 되면 소위 말해서 시가총액 오천억 이하 되는 종목들이 또 스물스물 올라오기 때문에 에, 뭐 그런 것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대형주는 작년부터 오르는 거예요. 네, 지난 십 년간 대형주들이 어, 재미가 좋았던 해가 단 한 해도 없어요. 네? 네. 무슨 얘기냐고요? 어, 그냥 모르셔도 되는 얘기예요. 자, <laughs> 현대차부터 보겠습니다. 자, 현대차의 경우의 수는 두 가지예요. 현대차는 자, 처음 오신 분들 있을 테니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각도예요. 네, 네. 파동, 음, 파동으로 추세를 어, 보는 어, 그런 뭐 어떤 뭐 전문적인 거라고 하기까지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음, 파동에 대한 어, 기본형을 모르고 있으면 파동으로 어떤 추세를 보거나 카운팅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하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차트를 보고 내가 지금 서 있는 위치에서 과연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그냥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각도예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더 가팔라야 돼요. 네? 어떤 분이 아니 따블맨, 각도라는 게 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각도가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는 어떤 게 더 높다고 봐야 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 그런 걸 헷갈리실 필요 없어요. 개수를 세어보면 되잖아요. 아니 세 칸, 세 칸을 상승하는 데 있어서 다섯 번 만에 내려오고 반대쪽은 세 칸을 올라가는 데 있어서 세 번 만에 올라가면 적은 개수의 캔들로 올라가는 것이 더 가파른 거죠. 이걸 각도기를 대고 재는 게 아니라 네, 저점에서 양쪽 고점으로 해당되는 지점에 캔들의 개수를 세면 어떤 쪽이 더 각도가 가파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캔들이 한두 개, 두세 개 차이 난다고 해서 어떤 쪽이 더 가파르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가파르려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확실하게 가팔러야 돼요. 어영부영 가파르면 안 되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어, 가파른 각도여야지만 전고점 부근까지는 무리 없이 갈 수 있다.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처음 들으셨으면 꼭 보세요. 그러면 따블맨, 네 말대로라면 각도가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다면 얘는 그러면 여기를 절대 못 뚫는 거야? 그건 아니에요. 네, 두 가지 경우가 있죠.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비슷하면 이 끄트머리, 요 라인, 요 끄트머리 이쪽에서 요렇게 캔들 모양이 주봉이던 월봉이던 쓰던가, 그럼 뭐예요? 그럼 cup with handle이에요, 이게. 네. 아니면 중간에 주봉이나 월봉으로 이렇게 판때기 모양을 만들던가, 이 둘 중에 하나의 그 모습이 반드시 차트상에 주봉이던 일봉이던 월봉이던 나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많이 못 가요. 네. 살짝 넘어가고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쌍봉 쌍봉 얘기 들어보셨죠? 네. 그런 모양들은 다 이런 모양이다. 뭐 예를 들어보라고요? 어. 자, 대한항공. 야, 따블맨 너 맨날 뭐 주구장창 얘만 들면 대한항공 얘기만 듣는데, 아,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차트예요. 네, 이런 모양이죠. 네, 이렇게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해요. 이거를 막 캔들 개수를 세면서 막 마이크로적으로 볼 필요 없어요. 네, 각도가 확실하게 가팔라야 돼요. 비슷하면, 비슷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 뭔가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여기에 전고점 오만 사백칠십칠 원을 확실하게 돌파할 때 매수해야지만 물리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비슷한 경우에는 물려버려요. 유비벨록스라는 차트 한번 보실까요? 아, 동진쎄미켐 먼저 볼까요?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도 일봉으로 보면, 뭐 주봉으로 볼까요? 어, 주봉으로 보면, 자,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여기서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어떤 모양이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이나, 네, 요런 모양이 생겨야 돼요. 오케이? 네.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여기 중간에 생기던가, 네, 네, 삼성전기나 하나머티리얼즈처럼 이렇게 중간에 생기던가, 아니면 요 라인에 요런 모습이 생겨야지만, 에스케이텔레콤처럼, 네, 이런 모양이 생겨야지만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에스케이텔레콤을 한번 볼까요? 에스케이텔레콤을 보면, 음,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죠? 네. 이렇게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여기에서 몇 개월이에요? 거의 팔 개월을 이렇게 난리를 쳤다가 여기에 고점을 돌파하면 시세를 한번 주는 거예요. 네, 네. 동운아나텍, 최근에 동운아나텍이라는 종목을 보면 주봉, 음. 이렇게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이런 모양이 생겨야 돼요. 네, 그래야지 어, 시세를 한번 줄 수 있다. 뭐 삼성전기, 삼성전기, 삼성전기가 어딨나요? 네, 삼성전기. 삼성전기도 월봉으로 보면, 네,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네, 이렇게 중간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야 돼요. 이런 모양이 중간에 나타나지 않으면 얘는 어, 이 전고점 근방에서 무너져요. 아니라고요? 그럼 아니면은 그런 차트를 한번 저를 보여줘 보세요. 네, 절대적으로 그렇게 그냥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백 개 중에 하나예요. 백 개 중에 하나. 대형주는 더더군다나 대형주는 반드시 어떤 조정 모양이 있어야지만 어, 간다. 유비벨록스라는 차트가 있어요. 유비벨록스. 뭐 삼성전자도 그런 거죠. 네. 자, 유비벨록스의 월봉을 보면 음, 이렇게 볼까요? 네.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아야 돼요. 얘는 삼 개월 받은 거죠. 네, 그러면 슈팅. 뭐 무너지긴 무너졌지만 아무튼 어, 내려오는 각도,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그리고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완만하면 일봉상으로 이십일선을 계속 이렇게 지그재그로 물면서 가던가, 아니면 얘도 역시나 이렇게 판때기 모양. 아까 보셨죠? 요 모양이 어, 중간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모양이 있어야 돼요. 반드시. 오케이? 네, 요걸 하나 알아두시죠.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뭐 구독자분들이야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현대차는 어, 지금 중요한 게 이제 그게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중요한 거니까, 현대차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높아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무너졌죠? 이건 전고점 돌파한 게 아니죠. 무너진 거예요. 일단 무너져서, 자, 요 꼬다리, 거래량이 터진 꼬다리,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터진, 이전 십 년에 비해서 어, 이번 달 일월 달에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터졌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십팔만 원. 이십팔만 원까지는 갈 거예요. 언제? 올해. 네. 요거는 메꾸러 갈 건데, 우리는 당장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사놓으면 이제 장이 좋을 때는 어, 일주일 안에 이렇게 시세를 보거나 수익을 십 퍼센트 정도 얻고 나오실 수 있는데, 이제 조정이 생긴다면 나무를 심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리셔야 돼요. 공산당 아시죠? 네, 공산당. 뭐 빨갱이란 표현은 요즘 세대에 맞지 않는다고 하니까 공산당들은 나무를 심지 않아요. 그 이천팔 년도 베이징 올림픽 할 때 그 지금도 유튜브에 영상들이 수없이 남아 있어요. 네, 그 벌거숭이 산들, 산들에 이제 사진 기자들이나 외국 사람들이 보기에 보기 안 좋으니까 그 초록 색깔 그 스프레이 물감들을 이렇게 분무기로 뿌리는 거를 네, 도포를 하는 영, 영상들이 있어요. 북한도 네, 벌거숭이 산이잖아요. 아, 왜 공산당들은 나무를 심지 않냐고? 걔네들은 후세를 위해서, 후대를 위해서 나의 미래, 그리고 나랑 상관없는 다른 사람들을 위, 그러니까 시간이죠. 네, 시간을 기다리거나 그러한 그 뇌 메커니즘이 아니에요. 네, 네. 여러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사시면 뭐 조정을 받거나 그러면 아까 잠깐 봤던 에스케이텔레콤처럼 월봉으로 칠 개월, 팔 개월 이렇게 조정을 받으시면 못 기다리시거나 자꾸 손절을 하세요. 네? 에스케이텔레콤 모양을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뭐 이런 종목.
녹십자 엠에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네. 이런 종목도 cup with handle이에요. 네. 물론 구체적으로 따지고 들면 bump and run reversal, 그 비에이알알, 바, 바 패턴이지만 이건 이제 하락하고 있는 거니까, 네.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여기에서 뭔가 조정이 있어야 돼요. 네. 아니, cup with handle의 기본 그 메커니즘은 이런 거예요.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경우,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눌렸다가 올라가는 경우, 아니면 요렇게 전고점을 살짝 넘었다가 살짝 눌렸다가 가는. 왜냐면 컵이잖아요. 여기에 숨겨져 있는 기저에 깔려있는 행간의 의미는 뭐겠어요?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네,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어떠한 식으로든 조정을 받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아니, 초등학생도 아니고 이거를 보고 우리 다 성인 아니에요. 네. 저야 못 배웠지만 여러분들은 모두 고등교육을 받으신 분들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아니 이거를 보고 맨날 이 모양만 찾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네. 이 윌리엄 오닐의 Cup with Handle의 이 그림 속에 있는 요 그림이죠. 이 그림 속에 숨겨져 있는 행간의 의미는 내려오는 각도, 말 그대로 뭐 각도를 재려면 접선의 기울기를 재면 되겠죠? 네, 접선의 기울기를 재면 내려오는 각도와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할 때 이 종목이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필요 조건으로 여기에서 뭔가 조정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매수 타점은 여기에 전고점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조정을 받지 않고 전고점을 그냥 V자로 돌파했으면 이때 사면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조정을 한번 받았다가 산다. 오케이? 네. 이런 게 Ascending Triangles의 그 행간에 깔려있는 숨어있는 그 의미예요. 네? 아니, 모양이 비슷하다고 cup with handle이 아니라고요. 아니, 오파 끝자락에 cup with handle 모양이 있다고 거기 어떻게 들어가요? 음? 음. 오케이? 그래서 이런 모양들, 에스케이텔레콤처럼 이런 모양들은 굉장히 어, 향후가 장밋빛 모양인 차트들이다. 오케이? 아니, 따블맨 <laughs> 알았으니까 현대차 어떻게 하냐고. 현대차는 둘 중에 하나겠죠? 네. 장이 만약에 좋다면 이월 달에 상승장이라면 내일부터 어, 이 body, 내일이 이월 달이 시작하는 월봉이 시작되는 처음이니까 이 body 안에 이렇게 시작이 돼서 다섯 개가 상승의 한 세트이니까 우리 채널에서는 어, 빨간 거 세 개를 상승의 한 세트, 혹은 빨간 거 다섯 개를 상승의 한 세트, 빨간 거 일곱 개를 상승의 한 세트라고 보고 파란 거는 마찬가지로 각각 하락의 한 세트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대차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삼 개월 동안 빨간 거 세 개가 붙었는데 얘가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이월 달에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붙어서 이십팔만 구천 원 이 근방까지는 한 번 더 터치를 할 것이다. 그리고 이월 달이 조정이라면, 조정이라면 여기 body에 바디에 알을 까면서 알을 까면서 얘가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돌파를 못했으니까. 돌파를 못했으니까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요 라인까지 내려와야 돼요. 상승을 하려면 십칠만 오천 원 라인까지. 요렇게. 네? 이런 게 뭐가 있어요? 돌파를 못하면 여기 가운데 언더까지 내려와야 돼요. 아니, 똑같은 모양이 삼성전기가 있잖아요. 삼성전기. 삼성전기 한번 볼까요? 자, 삼성전기의 월봉을 보면 어, 요때, 요때가 언제예요? 어, 이천십 년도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에 올라가는 각도가 가팔랐지만 전고점을 돌파하지 제대로 못하고 무너졌죠? 무너진 애들은 어디까지 가요? 요 라인까지 간다고요. 요 라인. 요 라인까지는 찍어줘야 돼요. 요때 찍고 슈팅. 네? 아니, 메커니즘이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니까 내용을 알면, 네. 내가 저 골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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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저 끝에 편의점이 있는 거를 알면 그냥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가면 되는데, 네. 아, 이건 좀 예가 다른가? 어, 네, 죄송합니다. 적절한 예가 아니었네요. <laughs> 자, 그래서 현대차는 음, 얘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금 만약에 혹시나 뭐 우리가 모르는 여러분들 임의대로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이라도 올해 안에 반드시 이 자리는 가니까 큰 돈이 들어가신 분들은 우당탕탕 손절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어, 조정을 받더라도 십칠만 오천 원을 찍고 슈팅이에요. 네? 네, 이런 영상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저를 막 갈구세요. 이대로 가지 않는다면. 네? 네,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어떤 경우의 수를 다 갖다 대도 현대차는 이미 우당탕탕 으라차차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뭐 이렇게 빠진다고? 아이, 그럴 수 없어요. 꼬다리를 이렇게 어, 바디가 짧고 꼬다리가 긴 거래량이, 얘가 거래량이 안 터졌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터졌기 때문에 이 꼬다리 끝은 반드시 가요, 올해. 네? 야, 따블맨 십 개월 동안, 아니 여러분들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버텨가지고 삼십 퍼센트 먹으면은 그게 손해예요? 여러분들은 손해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매일 오 퍼센트를 먹을 거야. 절대로 그럴 수 없어요. 네? 삼 개월, 사 개월 묵혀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어, 가능하다는 보장만 있으면 기쁜 마음으로 삼 개월, 사 개월을 기다리셔야 돼요. 그게 우리들의 뇌 메커니즘이에요. 우린 저들이 아니잖아요. 쟤네들은 그런 게 없다니까. 네. 안타까운 일들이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 정치 채널은 아니지만, 음, 주식 채널이지만, 네. 요즘 젊은 아이들은 어, 자식을 낳아 기르는 걸 하나의 그 어떤 짐이라고 생각해요. 네, 후세나 어, 자기 뭐 희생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귀찮아서 애들을 안 키우겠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지난 이십 년간 교육 사회에서? 네. <laughs> 네? 아, 이런 얘기 하지 마요. 알았어요. 육아노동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육아노동? 네.
육아노동. 자기 자식을 기르는 게 노동이에요? 네. 쟤네들이 그 젊은 아이들에게 이상한 교육을 주입시켜가지고 자기 자식을 기르는 게 기쁨이지 노동이라고요? 네, 정말 노동을 한번 시켜봐야겠어요. 육아노동. 근데 그냥 따블맨 넌 자식도 결혼도 못한 주제에, 아니 그러니까 결혼을 제가 안 해서, 네, 그런 얘기를 들으면, 네, 제삼자적인 입장에서 보면, 아니 자기 자식을 기르는데 자기가 사랑하는, 음, 반려자랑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으면 축복인데, 네, 아이를 기르는 걸 육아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뭔 소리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산 거를 좀 기다리시라는 얘기예요. <laughs> 물론 전혀 다른 얘기라고요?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기아차. 네. 자, 기아차도 마찬가지죠. 네. 쏘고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높기 때문에 전고점 근방까지는 간다라고 작년 내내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아차를 어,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못한 이유는 뭐였어요? 네, 우리는 양봉이 다섯 개 정도 붙으면 한 번 정도 음봉이 나왔다가 어, 갈 때 말 그대로 네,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기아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붙었어요. 아, 미쳤나 봐요, 정말. 네, 이건 못 들어갔죠. 그냥 들어갈 걸, 물려도. 네? 하루 이틀 물린 것도 아닌데 우리가, 네, 우리 채널에서 뭐 제대로 안 물리고 그냥 간 종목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갈 바에는 그냥 욕이나 어차피 먹을 거 욕 먹으면서 그냥 우당탕탕 작년에 팔월달 구월달에 들어갔을 걸, 네, 그거를 뭐 카운팅을 하고 한 해 만에 다섯 개가 한 세트니까 한번 음봉이 쓰네 이런 주접을 떨다가 기아차, 기아차를 못 들어갔어요. 네, 뭐 자아 비판이에요. 앞으로는 이제 자아 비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네. <laughs> 자, 그래서 어, 기아차 월봉을 보면 얘가 만약에 얘는 역대 여덟 번 양봉을 얻은 적이 있어요. 이때 언제예요? 이천십 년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의 양봉을 쓴 그 소위 말한 전과가 있기 때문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썼으니까 한 번 더 쓰려나? 네. 장이 좋으면. 그런데 조정을 받는다면 얘는 어디까지 내려오겠어요? 네. 이 언더까지는, 네. 이 언더까지는 내려와야 돼요. 육만 원. 네. 저는 말, 말로는 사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다고 말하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제가 말하면서도 약간, 음, 좀 정신 나간 소리 같아서, 네, 이 언더까지는 한번 내려와야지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어, 위에 우리는 모르지만 구만 원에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손절하실 필요 없어요. 네, 이거 뭐 한두 푼 들어가, 기아차 정도 들어가실 거면 한두 푼 들어가지 않으셨을 텐데 뭐 본인 실수로 구만 원에 들어갔어. 그러면 뭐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손해일 텐데 또 팔아. 이거 팔고 저거 팔고. 그 뭐 얘가 살아있는 생명체는 아니지만, 네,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샀으면. 큰 돈이 들어갔으면 거의 가족이나 다름없어요. 아니 가족이 뭐 다리 하나 교통사고로 잃었다고 버릴 거예요?
아니 따블맨, 너는 꼭 예를 들어도 그런 극단적인 예를 드니까 너한테 공감을 못하는 거야. 아니 주식에 손절하겠다는데 무슨 다리 자를린 뭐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내가 어, 매수를 할 때 신중하게 하셨다가 만약에 구만 원에 사신 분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다고 쳐보자고요. 나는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때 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는 것을 보고 뭐 분봉까지 다 확인해 가면서 일봉으로 저항 지지를 받는 거를 확인해서 샀는데, 아니 그러면 미련 없잖아요. 본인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들은 상당량의 수익을 주는 거를 그간의 경험으로 어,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기아차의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할 때 매수를 했다. 아니 물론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에요. 기아차의 역사적 신고가는 훨씬 높은데 뭐 최근 십 년간의 십 년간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나는 샀다 라고 생각하시면 본인의 어떤 결정을 믿고 좀 기다리세요. 이 언덕이나 이 언덕이나 이 언덕이나 이 언덕을 반등하고 반드시 구만 구천오백 원 근방까지 올 거예요. 에이 따블맨, 그러면 번 게 아니라 본전치기야. 아니 본전이라도 돈을 잃지 않으면 좋잖아요. 아셨죠? 네. 아니 제가 그 작년 유월부터 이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번 주에 처음으로 금요일날 토요일날 영상을 쉬었어요. 네, 목요일날도. 네, 몸이 좀 안 좋아서. 응? 아, 뭐 그런, 그렇다고요. 뭐 중요한 얘기 아닙니다. 네, 자, 엘지전자도 역시나 삼성전기랑 비슷한 메커니즘이죠. 네, 얘가 장이 좋다면, 장이 좋다면 이월 달부터 이 꼬다리 안에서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만들면서 십구만 삼천 원까지 한 번 더 갈 것이고, 장이 나쁘면 조정을 받으면 이 언덕까지 떨어졌다 슈팅이에요. 네, 여기 언덕까지. 네, 여기 언덕까지 뭐 십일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 모든 게 그래요. 네, 네. 나무 묘목, 묘목을 산에 심어, 심어놓고 아침 저녁으로 가서 물 주고 그 앞에 앉아 있는다고 나무가 자라지 않아요. 네, 나무는 십 년은 기다려야 되잖아요. 십 년은. 네, 네. 우리 그 작년인가 재작년에 왜 강릉에 크게 산불 났었죠. 그래서 뭐 여의도 면적의 뭐 열 배니 뭐 서울시 면적만큼의 나무가 다 소실됐다 그러는데 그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도 관심이 없죠. 네, 요즘에는 뭐 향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먼 미래를 보면서 어, 뭐 계획을 세우거나, 네, 요즘 같은 우리 아주 어린아이들 세대가 가면 보험 같은 것도 잘 넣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단지 오늘을 즐기자. 오늘을 즐기자. 네, 그게, 어, 우리 같은 옛날 사람들, 네, 은 좀 이해하기 힘든 얘기죠. 네, 너 하나만 행복하면 돼. 아이고, 그럼 주변을 신경을 써야죠. 네.
그 막 외국에서 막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자기 아이가 오줌 마렵다고 길거리에서 막 오줌 누이고, 어, 쇼핑몰이나 레스토랑, 화장실, 아니 휴지통, 휴지통에다가 오줌 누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 뉴스 보니까 어디죠? 뭐 저기 경기도 어딘가? 서울, 뭐 서울 어딘가? 어딘가에서 그 쇼핑몰에서 어떤 남자가 화장 그 휴지통에다가 오줌 싸는 거를, 네, 막 뭐라고 했더니 그 남자가 칼로 막 찔렀어요. 찾아보세요. 뉴스에 나, 나왔어요. 참, 무서워서 이제 길거리에서 막 똥 싸고 이래도 뭐라고 말 못하겠어요. 칼 맞을까봐. <laughs> 자, 아니 진짜로 뉴스에 났다니까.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텔레콤 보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텔레콤은 이 꼬다리 안에 서야겠죠? 네, 이거 기도 매매를 지금 해야 되나요? 네, 에스케이텔레콤을 지금 이십사만 칠천 원 정도에 매수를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 이십사만 팔천 원, 뭐 이십오만 천 원, 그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에서부터 이십오만 이천 원 사이에서, 어, 그 지금, 어, 매수하신 분들은 매수를 하고 계실 텐데 얘가 지금, 어, 많이 빠졌어요. 이번 달에. 네. 다섯 개가 안 가면, 다섯 개가 안 가면 좀 스트레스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자고요. 과연 이 꼬다리 안에 봉이 쓰는지 아니면 바디에 봉이 쓰는지, 바디에 봉이 쓰는지. 얘는 왜 안 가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요것도 한번 보실래요? 네. 요런 모양, 요렇게 W 모양, W 모양에서, 네, 원래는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게, 어, 파동에 삼 파, 사 파, 오 파를 연결해주는 W 모양이랑 국자 모양이죠. 네, 그런데 이건 지금 이제 월봉이지만 항상 이 꼬다리 끝에 장대 음봉이 이렇게 두 번, 세 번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 에스케이텔레콤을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이때 당시에 여기를 어설프게 뭐, 어, 여기 이렇게 판때기를 깔았네, 그럼 올라가겠네, 그러고 미리 사면 안 되고, 만약에 미리 살려면 여기 삼십만 삼천 원을 돌파할 때 사야 되는 거고, 이렇게 W 모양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끝자락에서 이렇게 음봉이 두 개가 붙거나 세 개가 붙으면, 장대 음봉이 붙으면 얘는 당분간 쫙 빠지는 그림이에요. 아, 이건 지금 여기 에스케이텔레콤이랑 상관없이 이런 모양이 나왔길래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런 모양이, 어, 있어요. 다른 종목에. 그러니까 요게 구분을 해야 되는데 뭐 이제 그거는 이제 그런 모양이 나오면 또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얘가, 어, 만약에 이번 달에 이월 달에 상승을 한다면 여기 꼬다리에 스타트가 되겠고, 만약에 무너진다고 해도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요 라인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 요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슈팅이에요. 그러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혹시, 아니 우리 채널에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뭐 언급하거나, 어, 뭐 괜찮은 종목이라고 말한 적은 없는데 그 구독자분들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들어가신 분들이 좀 있어서 같이 보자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따블맨 나는 삼십만 원에 물려있는데 이거 그냥 팔아버려야 되는 것인가? 그런데 일일이 다, 다 못 팔아요. 아니 왜? 기다려 그냥. 아, 이건 월봉상 다시 한번 간다고 하더라도, 네, 시원하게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요 라인, 요 언덕 라인 이십이만 오천 원 좀 밑에까지도, 어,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한 뭐 한두 달, 뭐 두세 달 떨어지면 어때요?
아유, 이런 거 다 떨어지면 다른 종목들도, 아이 따블맨 네가 아까 그랬잖아. 대형주가 조정을 받으면 잡주들이 올라간다며. 근데 여러분들이 잡주를 찾아서 먹을 자신 있으세요? 있으시다고요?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실 수 없어요. 여러분이 이 시간에 그리고 저 같은 일개 유튜버, 유튜브를 보면서 주식을 하시는 분은 대형주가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잡주가 올라오는 거는 맞지만 대형주를 손절하고 잡주를 돌아다니면서 어, 얘가 올라갈 수 있는 기대치만큼의 수익률을 얻으실 수가 여러분은 없어요. 그러신 분은 이 영상을 안 보세요. 네, 여러분들은 그러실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삼십만 원에 사가지고 물려 계신 분이면 기다리세요. 네, 기다리면 돈은 잃지 않을 거예요. 잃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와요. 왜? 지금 증시에 코스피 카운팅에 우상향 아니에요. 이제 오 파의 초입이에요. 오 파, 일 파가 끝나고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이 파, 오에 일, 이, 삼, 사, 오가 다 나왔다고 치면 이 파 조정일 것이고 지금 코스피의 꼬다리가 삼 파에 꼭지면 사 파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오 파가 남아있기 때문에 기다리면 반드시 기회가 오니까 뭐 이 종목 팔아서 또 뭐 잡주에 들어갔다가 하루에 삼십 퍼센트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금을 보장시켜드리면서 한 달에 삼백 퍼센트 문제 없습니다. 이런 데 돌아다니시면 올해 은퇴하셔야 돼요. 조정장에 은퇴하셔야 되니까 좀 지긋하게 본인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을 갖고 있다가 누가 봐도 명백한 좋은 종목이 나오면 그 종목으로 갈아타면 되잖아요. 네? 아셨죠? 네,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